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서울 어딘가에서 전략을 꿈꿨으나 예산 오바되는 오버사이즈 짠주부입니다. 안녕하세요. 휴일인 일요일 신랑은 물샌집 벽지 붙이러 가서 고강도 노동 후 드실 맛있는 음식을 하기 위해 쿠팡을 시켰어요. 7월 21일 일요일부터 7월 27일 토요일 총지출 37만 8,816원 지출했습니다. 짠주부 개인 용돈 64,670원 지출했고요. 식비로는 85,960원 지출했습니다. 그리고 크록스 구매했는데요. 그게 97,146원 지출되었습니다. 주말 안국나들이 갔다 왔잖아요. 그거는 89,800원 지출되었고요. 신랑 화장품을 샀어요. 여름이라 유분이 많더라고요. 41,240원. 이렇게 총 37만 8,816원 지출했습니다. 조카들과 함께 안국역에 나들이 나왔습니다. 와, 저거 구슬 아이스크림 제일 작은 게 4,000원이에요. <laughs> 근데 저 조카 눈 봐보세요. 안 사줄 수 있어요? 진짜 저렇게 예쁜데 안 사주면 이모가 나쁘잖아요. 그렇지만 결제는 엄마가 하였습니다. 이모는 밥을 샀어요. 저 핑크색 아이스크림은 수박 맛인데 첫째 조카 거예요.
하나, 둘, 셋. 찍고 있어요.
이가 빠진 저의 제일 최애 첫째 조카예요.
뭐에 먹어야지.
사진 찍어달라고 이렇게 하는 것도 너무 귀엽지 않아요? <laughs> 개미는 뚠뚠 오늘도 뚠뚠. 짠주부는 오늘 또 열심히 일합니다. 7월 한 달 총지출 373만 4,062원 지출했습니다. 일도 많고 탈도 많았던 7월달이었습니다. 짠주부 개인 용돈 41만 595원 지출되었고요. 식비 26만 7,060원 지출되었습니다. 생필품으로 10만 4,741원 지출되었고요. 신랑 용돈 13만 1,820원 지출되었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누수 공사 있어서 163만 4,740원, 기타 잡비로 170만 8,960원 지출되었습니다.
오늘의 저녁.
2024년도 7개월이나 지났네요. 8월은 휴가가 있어서 5일 휴무하는 달이라 설렘 가득한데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장마 기간이라 힘들지만 잘 버티십시오.